예, 시간이 되었습니다. 묵도하심으로 금요일 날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축복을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24절 말씀인데 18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메시지가 중직자에 관한 메시지죠. 1부 중직자의 포럼, 2부 중직자의 방향, 3부 중직자의 발자취거든요. 중직자의 포럼 말로 하면은 강단과 오직입니다. 그래서 늘 중직자는 강단 말씀의 흐름을 만들어간다. 또 강단 말씀의 흐름을 전달하는 자. 더 중요한 것은 그 강단 말씀 속에서 오직을 발견하고 나의 오직, 나의 미션을 발견하고 또 강단 말씀의 성취의 증인이 되는 사람. 이게 중직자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말씀 따라가고 강단의 말씀이 훌륭하기 때문에 따라간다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교회 강단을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어져 가는지 그게 증인되어질 때 힐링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힐링하우스다. 꼭 집이 힐링하우스가 아니고 삶이 의미한다. 그런 이야기. 하우스라는 말은 삶, 생활을 의미한다는 거죠. PCK house. 이게 뭡니까? 중직자의 방향은 늘 기도와 전도 속에 있어야 된다.
Holy Mason, 중직자의 발자취는 늘 순종하는 발자취, 또 헌금에 증인되는 발자취, 이런 메시지가 선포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잘 각인 뿌리 체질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의 서론. 항상 서론은 여러분 현장을 생각하면서 치유 부분을 생각해라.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영적 사실, 영적 지식에 무지합니다. 무지하니까 자꾸 부정하려고 하고 부인하려고 합니다. 이게 치유받아야 될 부분. 교회를 다니면서도 요즘은요, 영적 세계, 영적 사실, 영적 지식을 무지한 사람이 많습니다. 민감성이 떨어져요. 성경은 인간의 유일한 문제가 뭔지를 밝히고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답이 없다는 거예요. 유일한 해답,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답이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이 계속 이 말이에요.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함이다. 제가 설교 시간에 이야기했죠. 요한 1, 2, 3서. 그리고 성경은 불신자도 예수를 믿고 구원 얻도록 쓰여진 책이지만 사실은 제일 먼저 누구에게 주어졌냐? 불신자에게 준 것이 아니고 신자에게 먼저 준 것이었습니다. 그 신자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에게 내가 이것을 기록하면, 쉽게 뭐 많은 교회를 다니는 신자가 성경 안 믿는다는 거예요. 성경 믿는다 하면서 안 믿는 거예요. 그리스도 믿는다 하면서 안 믿는 거예요. 그게 유대인 바리새인이었잖아요. 오늘날 역사는 계속 사단은 우리를 유대인 바리새인으로 만들어갑니다. 그게 속으면 안 된다. 자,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분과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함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뭡니까? 권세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미션 속에 있을 때 참 안식과 참 만족과 참 행복한 상태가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신분 권세 누릴 때 그런데 이 사단에게 속아가지고요, 모든 안식이 다 무너졌어요. 참 만족, 참 행복 다 무너졌어요. 저주와 재앙, 지옥 행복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이걸 운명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운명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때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모든 문제, 죄, 저주, 재앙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원래의 축복을 완전히 회복시켰습니다. 먼저 근본, 영적인 것을 치유받고 영적인 힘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대 살리는 파수꾼, 서밋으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기도로서 서밋 타임을 가지고 파수꾼이 뭡니까? 망대, 기도의 망대를 세우면 됩니다. 이 망대를 세워놓으면요, 파수꾼은 답을 찾는 사람이 쫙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게 플랫폼입니다. 생명 되신 그리스도로 치유하고 살리는 게 파수망대입니다. 치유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세상, 사람과 이렇게 소통하게 되죠. 흐름을 만드는 자가 된단 말이에요. 치유를 흐름을 만들게 됩니다. 그게 안테나입니다. 이런 응답이 세팅이 된다는 거예요. 자, 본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뜻이 뭡니까? 첫째, 여러분들 2, 3, 7을 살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해야 될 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첫째, 기쁨의 근원이요 복의 근원 되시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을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이게 누려야 됩니다. 신자는요, 전도지, 영접 메시지 중요합니다. 그런데 신자의 삶의 전도지는요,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전도지 나눠주고 직장생활 할 때 늘 짜증내고 신경질 내고 무슨 전도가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뭐 전도한다면은 나와가지고 폼 잡고 전도, 그거 속이는 것이지 삶이 아니에요. 삶을 가지고 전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물론 이래 말하는 목사도 완벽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두 번째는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 쉬지 말고 기도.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일도 해야 되고. 그 뭡니까? 시스템을 만들어라. 스케줄을 만들어라. 시스템을 만들어라. 처음부터 기도의 시스템, 기도의 스케줄을 만들어 놓고 기도 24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이거를 놓치면요, 당장 돈을 많이 버린다, 안 버린다, 헌금을 많이 한다, 안 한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기도 시스템이 없다, 기도의 스케줄이 없다. 결국 그 인생은 뭘 가졌다 안 가졌다 이전에요, 힘들고 피곤하고 지친 인생입니다. 기도 시스템이 없다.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세상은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대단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은 피곤하고 지치고 힘든 인생이 됩니다. 그러다가 마태복음 11장 28절, 마가복음 5장 1절, 20절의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늘 24를 놓치지 마라. 여러분 하루에 세 번만요 딱 기도해도 24 됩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저는 제가 20대 때 연애하던 시절이 최전성기였다. 왜냐? 올바른 데이트를 하려고 하니까 직장생활 제대로 해야 돼요. 데이트하고 있는데 뭐 상사가 연락 와가지고 일 엉망이니까 다시 사무실로 들어오라. 그럼 일이 되겠어요? 그럼 일을 더 잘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 생활 더 완벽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데이트를 하면요, 그냥 하루 종일 어디에 가가 있습니까? 애인 만나러 가는 그 생각과 빠져 있잖아요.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덜 떨어진 사람은 일을 엉망으로 만들지만 정상적인 사람은 회사 일도 제대로 해야 되고 교회 생활도 제대로 해야 되고 모든 걸 제대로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뭘 하나 꼽혀버리면요, 하나님을 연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꼽혀버리면요, 회사 일하고 모든 것 다 하는데도요, 모든 것이 어디에 꽂혀 있습니까? 하나님께 꽂혀 있는 거예요. 말씀에 꽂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데이트를 해보면은 뭡니까? 어? 아이고, 요즘은 결혼하니까 뭐 해라면 짜증나는데 말은 안 하지만, 연애하던 시절에는 뭡니까? 아이고, 뭐 하나 사주세요. 뭐 해주세요. 응? 그 말을 성취시킵니다. 그 말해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면요, 어떤 상황이 되어버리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성취시키려고 하는 자세가 만들어져 버려요. 이게 기도 시스템입니다.
그럼 기도를 어떻게 했냐? 하나님이 주신 777의 기도. 여러분이 뭐 이거 모르면 안 해도 돼요. 또 뭐 8가지 해도 돼요. 꼭 777은 이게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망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힘없는 시간 가져야 돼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여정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뜻, 세계 복음화하는 이정표가 있어요. 기도 속에 들어가면 이게 보이는 거예요. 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주님이 나의 망대시군요. 주님이 나를 지키시는군요. 이게 보이는 겁니다. 기도하다 보면 뭐가 보여요? 내 인생 여정에 노예로 가고 억울하게 감옥으로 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여정이고, 아, 그렇다면은 내 이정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소원인 영혼 구원과 전도를 향해 가고 있는 그 속에서 확인되어야 됩니다. 이 흑암의 망대를 무너뜨려요. 그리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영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감사는, 여러분 감사하다 보면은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감사는 치유의 시작이요, 과정이요, 열매입니다. 두 번째, 시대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그게 뭐냐? 237 나라 5천 종족 복음하는 겁니다. 우리 장로들은, 중직자들은요, 흐르는 말씀의 흐름을 잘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 장로들은 1천 망대 세우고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 준비하는 일에 집중합니다. 안수 집사와 청년들은 실제 교회를 움직이는 주역입니다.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됩니다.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금토일 시대를 열어가지고 말씀 훈련과 기도 훈련, 전도 훈련 통해 렘넌트를 치유하고 세워야 됩니다. 권사들은 70인 제자로서 70나라의 하나님의 역사를 전달할 주역입니다. 그래서 다 기도하시고 최고의 기도에 세계복음화의 뭡니까? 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팀이 딱 돼야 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9절 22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언을 멸시치 말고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오직 성령 충만, 오직 말씀 충만, 오직 지혜 충만, 오직 믿음 충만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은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힘으로 해야 됩니까? 성령 충만해요. 성령을 소멸치 말라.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예언을 멸시치 말라. 신앙생활이 뭐예요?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말씀을 멸시, 우습게 여깁니다. 그러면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 지혜로운 사람은요, 언제나 영적 분별력이 있습니다. 어느 것이 좋은 것인지, 어떤 것이 악한 것인지 지혜 충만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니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라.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이게 뭡니까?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 충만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계속 나오는 게 heavenly power, throne power, eternal power 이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 보좌의 힘, 영원한 힘이 필요한 겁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힘 말고 새벽 기도 드리는 여러분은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나도 모르게 그냥 대충대충 살지 마시고 정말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부름 미션을 따라 살아가는 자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까지 777 언약을 따라가는 우리를 보존하고 이루어 가십니다. 망대, 이정표, 여정, 이정표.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종일 종야 쉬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파수꾼의 망대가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늘 여러분 인생의 여정에 좋은 일, 나쁜 일, 이런 일, 저런 일, 문제, 사건, 갈등 많이 있겠지만 그것을 축복의 발판이요 응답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여정 속에 있어야 됩니다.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미션을 따라가는 이정표 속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 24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시고 그 약속대로 성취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송합니다. 그 뜻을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오직 성령 충만, 오직 말씀 충만, 오직 지혜와 믿음 충만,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풍성하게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송명범 집사님, 임정자 권사님, 정은성 권사님, 조경호 안수 집사님, 우리 이경원 전도사님, 또 우리 지연 지휘자님 어머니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이분들의 질병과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최고의 응답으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남은 인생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늘 누리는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성공의 주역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 응답의 주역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늘 현장에, 내가 있는 현장에서 절대 망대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교회를 세우며 세 가지 뜰을 준비하며 금토일 시대에 주역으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역되기를 소원하는 새벽을 밝히는 모든 파수꾼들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